읍천리를 찾아주시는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할머니가 손주를 생각하며 음식 솜씨를 발휘하던 그때 그 시절을 느낄 수 있는 시골 인심으로 준비했습니다. 읍천리 삼백팔십이 느낌 그대로 커피 한 잔. 매일 읍천리 삼백팔십이와 함께하는 달콤한 하루. 읍천리 삼백팔십이 풍미와 아늑함이 어우러진 공간. 맛과 분위기 모두 갖춘 읍천리 삼백팔십이에서 친구, 연인, 가족과 함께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.